아이들이 자리 잡고 시작을 기다리고 있어. 릴리에게는 중간 사이즈, 메리에게는 작은 사이즈, 그리고 앤디는 큰 사이즈. 메리, 작은 게 항상 나쁜 건 아니야. 그래, 한번 볼까, 얘들아? 한번 시작해보자. 그리고 어, 앤디는 문제가 생긴 것 같네. 웃지 마, 얘들아. 고추들은 굉장히 매울 거야. 칠리 페퍼 엄청 맵기로 유명하지. 메리는 작은 거야. 운이 좋네. 어서, 우린 널 믿고 있어. 얼른 끝내. 와, 불타고 있는데? 얼굴을 좀 봐. 얘들아, 웃지 마. 너희도 너희 고추가 있어. 그래, 메리, 물 먹어. 잘했어. 그래, 이제 낫네. 그래, 이제, 이제 다른 애들이 먹는 걸 보자. 릴리, 할 수 있어. 빨리 한번 먹어봐. 다 너 거야. 와, 엄청 매운 것 같은데? 근데 프로처럼 잘하고 있어. 릴리, 괜찮아? 혀가 타고 있어? 릴리, 얼른 빨리 먹어. 그래, 물은 아주 완벽한 선택이야. 왜요? 아직도 매워? 테이블에 불이 붙게 하지 마. 앤디, 이제 너 차례야. 어떻게 이걸 먹어야 될까? 방법이 없어 보이는데. 만약 빨리 먹는다면 괜찮을까? 어, 안 돼. 입이 타는 것 같아. 입을 열 때마다 불이 보여. 얘들아, 웃지 말고. 그래, 물이 널 도와줄 거야. 릴리, 웃지 마. 얘는 울고 있다고. 근데 인정해야겠네. 아주 재밌었어. 아주 웃겼어. 근데 물이 다 도와주진 않는 것 같네. 그리고 이제 다음 라운드로 가보자. 하나, 둘, 셋, 가보자. 사이즈가 바뀌었어.
Oh.
메리는 아주 행복해 보이네. 큰 사이즈를 받았어. 앤디는 이번엔 작은 사이즈. 그리고 릴리는 미디움 사이즈. 와, 메리, 잭팟인데? 운이 좋다. 그릇에 이 많은 엠앤엠 초콜릿들 좀 봐. 와, 맛있겠다. 앤디는 딱 하나밖에 안 가지고 있네. 그래, 앤디, 너 걸로 만족해. 오늘은 네 날은 아닌 것 같다. 그래, 얘들아, 한번 먹어보자. 그래, 앤디, 맛있어? 괜찮아? 네, 걱정 마. 다음번엔 큰 걸 받을 거야. 메리, 목 막히지 않게 조심해. 릴리 아주 만족스러워 보이는데? 앤디한테는 아이디어가 있나 봐. 여자애들 몰래 애들 사탕에 뭔가 몰래 넣어보려는 것 같은데?
오, 알겠다. 이거 봐봐. 이건 커피콩이야. 하나는 릴리한테? 메리는 아직 초콜릿이 많이 남았어. 릴리 좀 봐. 그냥 아주 즐기고 있는데? 메리도 커피콩을 잡았어. 어? 이게 뭐지? 릴리 얼굴 좀 봐. 뭔가 잘못 먹은 것 같은데? 사탕 상했나 봐. 뭐지? 얘네들 왜 저래? 건드리지 마. 근데 앤디는 아주 행복해 보이네. 자, 해보자. 릴리가 작은 거, 앤디가 큰 거, 그리고 메리는 중간 크기. 완벽해. 와, 그래 앤디 운이 아주 좋네. 하지만 릴리는 아닌 듯. 뭐야 릴리? 너 다이어트 중이야 설마? 앤디는 엄청나게 많이 먹겠네 오늘. 메리한테는 아주 완벽한 사이즈야. 그래 얘들아, 먹을 시간이야. 릴리, 소금 뿌릴 것도 없겠는데. 메리도 먹을 준비를 마쳤어. 앤디 좀 봐봐. 아주 즐거워 보여. 와, 한번 시작해볼까? 냄새 너무 좋아. 아이들이 드디어 자기 음식을 먹기 시작했어. 그래 메리, 어때? 맛있어? 너 치킨 맛은 어때? 와, 이것 봐. 앤디가 지금 야수로 변했어. 하는 행동들 좀 봐. 마치 늑대가 된 것만 같아. 앤디, 좀 멈춰봐. 여자애들이 무서워하고 있잖아. 메리, 칼은 조심해. 근데 앤디는 막을 수가 없네. 그냥 끝내고 있어. 릴리는 굉장히 걱정스럽게 쳐다보고 있고 여자애들은 보기 역겨운 것 같아. 앤디, 여자애들 겁 좀 그만 줘. 제발 멈춰줘. 어, 이제 얼굴 좀 봐. 엄청 배불러 보여. 하지만 앤디, 넌 이걸 끝내야만 해. 앤디, 아무래도 내 안에 포식자가 잠잠해진 것 같은데? 그래, 이제 초식동물로 변할 때야. 오, 앤디, 좋은 선택은 아니지만 아무래도 더 필요할 것 같은데? 그래, 아무래도 내일까지 앤디는 고기는 더 안 먹을 것 같네. 얘들아, 앤디가 정말 동물로 변했어. 자리에 앉고 준비, 시작! 중간, 작은, 큰 사이즈가 나왔어. 만세 앤디, 또 이겼네. 가장 큰 게 또 너 거야. 이게 뭐가 있을까? 오, 이런 올리브네. 이건 역겨운데. 앤디, 넌 네 올리브 살을 다 먹어야만 돼. 메리는 빨리 먹으려고 하는데 맛이 없어 보여. 맛을 느끼기 전에 빨리 먹어. 이런, 아무래도 맛은 정말 없어 보이네.
그치만 릴리, 피할 수 없어. 먹어야 돼. 할 수 있어. 챌린지는 챌린지니까. 자, 빨리. 오, 이런. 앤디가 다른 아이디어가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릴리가 끝이 없는 올리브를 받게 될 것 같은데? 얘들아, 웃지 마. 친구가 고생하고 있잖아. 릴리는 최선을 다했어. 근데 이게 과연 끝이 날까? 너의 접시에는 올리브가 끝이 없을 것 같은데? 드디어 릴리가 잡았어. 어, 앤디, 이제 너의 값을 치러야 될 것 같은데? 오, 이런. 릴리로부터 선물이 왔어. 그리고 메리한테서도. 하하.
음.
이제 이걸 다 먹어야 돼, 앤디. 얼른 먹어. 라운드가 끝나가. 이런 앤디, 처음보다 더 많아졌어. 속이면 안 됐지. 그렇지? 얼른 빨리 먹어. 그리고 대망의 결승전. 앤디가 가장 작은 접시, 메리가 가장 큰 접시, 그리고 릴리가 중간 접시를 가져갔어. 접시 전투를 시작하자. 얘들아, 해보자. 오, 이런. 껌이네. 껌은 항상 맛있지. 그리고 많을수록 더 좋아. 하지만 앤디 좀 봐. 껌은 맛있지만 근데 너무 적은데? 릴리, 너는 항상 친절했잖아. 좀 나눠줄래? 오, 정말 고마워. 너 정말 괜찮은 거 맞지? 그래, 앤디, 맛있게 먹어. 우린 친구잖아. 음, 앤디가 아주 맛있게 먹고 있는데. 앤디, 메리도 너랑 나누고 싶은가 봐. 그래, 이것도 너 거야. 먹어도 돼. 부끄러워하지 마. 여자애들한테 아주 고마워야겠는데 앤디는 아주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어. 어, 앤디 얼굴 좀 봐. 풍선껌이 아주 맛있어 보여. 이건 정말로 완벽해. 아주 좋아. 혼자만의 시간 가져. 잘 씹고 그리고 즐겨. 근데 여자아이들이 계획이 있는 것 같은데? 여자아이들 미소 좀 봐. 풍선을 불 때야 이제. 오, 이런. 이건 좋지 않은데? 근데 솔직히 아주 웃겼어. 앤디, 너가 네 얼굴을 봤어야 됐는데. 여자애들과 함께라면 항상 경계해야 돼. 하지만 걱정하지 마, 여자애들아. 앤디가 이 일을 기억할 거야. 라운드가 끝난 것 같고 이번엔 승자는 없네.
모니카, 베티, 테드, 오늘은 정말 여러분의 날이네요. 여자애들은 소박하게 시작했지만 테드는 버거산을 쌓았네요. 정말 운이 좋아요. 모니카는 버거 하나뿐이라 쉽게 먹었어요. 오, 보니까 베티도 친구를 따라잡으려 하고 있어요. 새로운 버거 먹는 방법이 생긴 것 같네요. 좀 실수가 있었지만 그래도 빨리 먹었어요. 잘했네요. 버거탑 쌓기는 모든 남자애들의 꿈이에요. 하지만 탑을 쌓는 것뿐만이 아니라 무너지기 전에 다 먹어야 돼요. 아이고, 안 됐네요.
Oh.
하지만 이것도 버거 맛을 해치진 못했어요. 그래, 맛있죠? 뭐? 진심이에요? 멘토스와 콜라? 둘이 섞이면 어떻게 되는지 다 알고 있을 텐데요. 테드와 모니카가 무서워서 떨고 있어요. 그래, 이런 폭발은 괜찮아요. 숨 쉬고 맛있게 먹으면 돼요. 그리고 달콤한 사탕도요. 이제 베티 차례인데 그녀의 병은 훨씬 크니까 무슨 말인지 알죠? 와, 제대로 맞았네요.
Yeah.
베티는 완전히 젖었어요. 콜라는 하나도 남지 않았어요. 자, 모니카 앞에는 정말 큰 병이 있네요. 겁이 안 나요? 용감한데요? 여러분, 좀 뒤로 가요. 안 그랬다가는 이게 바로 분수죠. 모두가 다 맞았어요. 참고로 집에서는 이런 실험하지 마세요. 부모님이 좋아하지 않을 거예요. 자, 모두 아이스크림과 숟가락을 받았어요.
Mm-mm.
근데 뭐가 이상한데요? 크기가 서로 안 맞고 서로 엉망이에요.
What?
한번 시작해보죠. 음. 그래요, 모니카.
No.
열심히 했어요. 그래요. 숟가락은 버리고 손가락으로 먹어요.
Bleh.
뭐, 매너는 매너고 아이스크림은 다 먹었어요. 테드는 완전 완벽한데요. 적당한 크기 아이스크림과 숟가락을 받았어요.
그래도 너무 더러운데요. 이제 베티 차례예요.
음.
엄청나게 큰 아이스크림 통과 그런 숟가락으론 삼 일은 즐길 수 있겠네요. 애들도 지쳤고 우리도 시간이 없어요. 아, 시간이 얼마나 지났죠? 하루요? 이런, 베티가 얼었어요. 이게 뭐죠? 이것도 너무 적은데요? 어? 베티는 아예 아무것도 없어요. 억울하겠는데요? 모니카, 울지 마요. 그래도 뭔가 받았잖아요. 아예 없는 것보단 하나가 낫죠. 뭐, 포크랑 나이프라도 줄까요? 테드, 욕심쟁인데요. 근데 이제 마술을 보여줄 거예요. 오, 멋있는데요? 멋있는데?
Mhm.
이게 마술이죠. 오, 베티. 재밌네. 왜 우산이 필요한 거죠? 오늘 비 소식은 없었는데? 이상한데? 무슨 생각이지? 그냥 비가 아니라 스키틀즈 비였네요. 이런 비라면 매일 맞고 싶은데요. 사탕비와 아이스크림 눈. 꿈 같은 삶이네요. 근데 테드와 모니카를 보니까 사탕이 들어가면 안 될 곳에 들어갔네요. 얼른 빨리 털어내요. 아니면은 큰일 나요. 그치만 이제 달콤한 간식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네요. 킷캣, 이 바삭한 초콜릿 좋아하시나요? 초콜릿? 아니, 초콜릿들. 많을수록 좋죠. 이번에는 모니카가 운이 좋네요. 엄청 기뻐하고 있어요. 하지만 좀 진정할 필요가 있겠네요. 테드는 바로 킷캣을 뜯기로 했어요.
음.
소리 들리시나요? 이게 뭐죠? 이건 음악이에요. 베티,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는 걸 보여줘요. 지금 세리머니를 하고 있으며 엄청난 기쁨을 얻고 있어요. 좀 이상한데요? 그리고 무서워요. 자, 제일 재밌는 걸로 넘어가 보죠. 모니카한텐 무려 백 개의 초콜릿이 있어요. 어떻게 하는지 보죠. 와, 재밌는 레시피인데요. 이걸 위해서는 슈퍼파워가 필요할 것 같아요.
와, 엄청난 수프인데요? 어때요, 모니카? 살면서 먹어본 적 있나요? 달걀이라. 이건 초콜릿만큼 맛있진 않죠. 그래도 여기 달걀 좋아하는 사람이... 아이고, 알겠네요. 베티, 제일 용감하니까 먼저 시작해봐요. 뭐? 날달걀이고, 그리고 바로 입으로 넣었어요. 이거 너무 맛 없을 것 같은데. 네, 따라하면 안 되겠어요. 테드는 다른 방법으로 먹어보려는 것 같은데요. 테드한테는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요. 한번 봐보죠. 에이, 에이, 테드, 조심해요. 여기 여자애들 있잖아요. 아니, 넌 계란을 던지고 있네요. 어떻게 될까요? 달걀 칵테일? 정확하네요. 보기엔 좋지만 맛은 역시 없네요. 뭘 기대한 거예요? 당연하죠.
Oh no!
뭐? 뭐? 무슨 일이죠? 어디로 온 거예요? 달걀 라운드를 성공적으로 통과한 사람들을 위한 휴양지인가 봐요. 아니면 모니카를 위한 시험인가요? 포기할 생각은 하지 마세요. 이렇게 달걀 수영장으로의 엄청난 다이빙이에요. 날달걀이라 재밌네요. 과연 이걸 다 닦아낼 수 있을까요? 친구 보고 웃는 거는 별로 안 좋네요. 네, 이제 다 샤워가 필요하겠네요. 어머, 고추네요. 여자애들이 무서워하는 게 당연해요. 테드는 지금 당장 기절할 것 같아요. 그를 위로하려 하지 마세요. 남자는 울지 않는다는 말은 필요 없어요. 물론 불쌍하지만 이건 백겸 챌린지이니 돌아갈 수는 없어요. 베티는 작은 조각을 한 입 베어 먹었는데 입안에 불이 났어요.
Oh!
모니카는 무슨 일이 벌어질지 알고 있지만 한꺼번에 베어 물었어요. 한 번에. 어쩔 수 없죠. 빨리 물을 마셔야 돼요. 테드 힘내요. 여자애들도 했는데 너가 물러서면 안 돼요.
한 입 베어 먹어요, 친구. 남자답게 행동해요. 너무 많은데. 그래도 그는 먹었어요. 먹었어요. 와, 저 불을 끄려면 물이 한 통은 넘게 필요하겠는데요. 불쌍한 테드. 그는 이 끔찍한 경험에서 오랫동안 회복하지 못할 거예요. 껌? 겨우 하나? 너무하네요. 테드는 조금 더 운이 좋았네요. 하지만 모든 기록을 깨는 건 모니카예요. 베티는 참지 못하고 제일 먼저 껌을 꺼냈어요.
What?
하지만 전에 껌을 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요. 괜찮아요. 이제 테드가 가르쳐줄 거예요.
Oh.
테드는 거대한 풍선불기의 달인이에요. 이제 한번 보죠. 근데 가끔 풍선은 터져요.
Oh.
테드, 좀 더 연습이 필요하겠어요. 모니카는 입안 가득 껌을 채우기로 했어요. 이런 기회가 언제 다시 올지 모르잖아요. 껌이 많을수록 풍선도 커질 거예요. 이 기회를 놓칠 수는 없죠. 아마 이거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풍선껌일 거예요. 뭐? 여러분 봐봐요. 이건 거의 진짜 풍선 크기예요. 이러다 날아갈 수도 있겠어요. 친구, 빨리 돌아와요. 아직 다음 라운드가 남아있어요. 젤리곰 하나. 겨우 하나인데. 근데 이 그릇에는 꽉 차 있어요. 괜찮은데요? 그리고 엄청난 큰 그릇. 베티, 맛을 제대로 즐기지 못할 거라면 그냥 마음껏 즐겨보세요. 그래요. 이런 상황엔 이렇게 대처해야죠. 테드는 베티를 따라가며 재밌게 먹으려고 해요. 맞아요. 이 챌린지를 더 다양하게 만들어 봐야겠죠? 근데 여자애들한테는 이 방법이 마음에 안 드는 것 같네요. 왜 그래요? 와. 근데 모니카는 정말 즐거워하고 있어요.
Oh.
엄청 멋있네요. 이만큼의 젤리라니. 그냥 먹으면 돼요. 하지만 이런 욕심은 언제나 좋지 않은 결과를 낳죠. 근데 혼자만 죽을 생각은 없는 것 같네요. 어때요? 이 챌린지는 어떡할래요?